자, 4세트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디냐? 됐어. 자, 경기 시작했습니다. 현재 보이는 11시에 위치한 주황색 플토 레시프리오시티 선수입니다. 이에 맞서는 5시에 위치한 빨간색 테란 율리아 선수입니다. 근데 오늘 레시프리오시티 선수가 좀 종족운이 좀 따라주네요. 네. 저 <laughs> 4강만 해도 3저그 나왔거든요. <laughs> 저그만 3번 나왔거든요. <laughs> 그래가지고 꽤 안 좋았는데 일단 1테란의 2토스 나쁘지 않아요. 일단은 관문 하나 올려주고 있는 레시프리오시티 선수고요. 지금 스코어는 2대1로 율리아 선수가 지금 앞서고 있습니다. 승패승 있죠 지금 율리아 선수 입장에선. 그러면서 일단은 원가스 가져가고 있습니다. 일단은 탐사정이 상대의 일단 상대를 경찰 해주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러면서 지금 근데 시증을 한번 안 썼어요. 시증 원래 한번 써야 되는데 시증 안 썼어요. 이거 차이 크거든요. 시증 한번 쓰면은 일꾼이 거의 한 1.5마리에서 2마리 차이가 나기 때문에 꽤나 큽니다, 초반에는. 자, 이러면서 인공제어소 가지고 있고요. 아, 시증을 좀 썼으면 좋겠네요. 일단 투가스 가져가고 있고 수정탑. 이게 왜냐면은 지금 만화를 보시면은 좀 초보자 팁입니다. 150이 남잖아요. 그러면은 한번 연결체 써주고 그 다음에 관문 인공제어소에 딱 써주면 딱 맞거든요. 별다른 생각 없으면 그렇게 하면 됩니다. 이러면서 앞마당 가줄 생각하고 있고요. 레시프리오시티 선수는 자, 4세트가 돼서야 조금은 정상적인 운영이 좀 나오는 것 같습니다. 근데 이거 막힌 거죠? 막혔죠? 아, 요즘에 눈이 안 좋아가지고. 여기가 빈 거 같지? 아, 어쨌든 막힌 거 같긴 하네. <clears throat> 사도. 자, 이러면서 근데 여기는 안 막히거든요? 네, 여기 확실하게 안 막히기 때문에. 자, 맞죠? 그냥 바로 내려가줘야 되고. 이러면 앞마당으로 가야 됩니다. 사도는 앞마당으로 가야 돼요. 안 그러면 얘가 잡혀요. 아이고, 놓쳤죠? 이러면 한 마리 안 이루고 되는 거 잃을 가능성이 좀 높죠? 네, 한 방. 자, 따라가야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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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가야죠. 아이고, 안 따라가네요.
추적자 한 마리로. 아, 근데 이 맵은 토스한테 많이 안 좋네요. 황혼, 관문. 야, 여기도 올라가질 거 아니야? 야, 이 맵은 토스한테 되게 안 좋네. 사신이 좀 잘 보이네요. 시장은 좀 안 올리고 있습니다. 자, 이러면서 지뢰. 율리아 선수는 선지뢰 빌드를 조금 많이 선호하시네요. 선지뢰 빌드. 일단은 와, 지금 이러면서 이거 한 마리 또 잡은 것 같죠? 예. 와, 컨트롤이 남다릅니다. 확실히. 확실히 플랫대에서는 나오기 좀 힘든, 그러니까 뉴금 리그에서는 거의 이 정도가 최상위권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어우, 잘하세요. 상당히. <clears throat> 상당히 잘하십니다. 아, 이거 정면으로 올라갈 생각을 하나요? 이거? 언덕은 안 올라가는 게 좋거든요? 예, 언덕 안 올라가는 게 좋아요. 아, 망했네요. 아이고. 잡혔고요. 추적자는 전진해 봅니다. 추적자는 또 나오고 있고요. 아, 이거 레시프리오시티 선수 일꾼은 계속 뽑아줘야 돼요. 예, 일꾼은 이거 그냥 쉬지 말고 그냥 뽑아줘야 돼요, 이거는. 예, 일꾼 쉬지 말고 뽑아줘야 되고. 자, 일단 지뢰쿨 한 번 더 돌아옵니다. 아, 이거 완전히 지뢰로 그냥 구역을 봉쇄해버렸거든요? 지뢰로 구역 봉쇄해버렸어요. 오오오, 지금 풀었어요? 이거는 좀 변수죠? <laughs> 이건 풀 필요 없었는데 풀었어요? 자, 일단은 요 추적자는 막아야 된다는 생각에 지금 전진하는 겁니다, 이거 지금. 허리 돌리기. 자, 일단은 오, 이거 지뢰 드랍할 생각이죠. 근데 이거 안 닿은데? 예, 이래도 괜히 지뢰만 보여준 거거든요, 이거. 한 번 더! 아, 의료선 잡혔어요. 자, 아, 좋죠. 컨트롤. 오, 또 따라가면 돼요. 하나 더 있거든요? 예, 하나 더 있어요. 자, 이거 추적자 한 마리는 빼주는 컨트롤 좀 해줬으면 좋겠는데요. 네, 그리고 여기 있는 지뢰도 잡아주고요. 그러면서, 그쵸. 이번엔 조금 그래도 조금 일꾼은 좀 많이 찍어주는 모습이 좀 나와주고 있습니다. 일꾼 두 마리 잡히고요. 자, 수정탑 막혔죠, 지금. 지금 점멸 추적자로 찌를 생각을 하는 거라면은 수정탑을 더 찍어줬으면 좋겠거든요. 근데 일단 수정탑은 두 개만 찍어준 상태입니다. 그래서 조진까지 이루어지고 있고, 추적자는 얘는 이상하게 앞점프했다가 죽은 것 같죠? 저 못 봤지만, 와, 이거 육병영? 육병영이 육병영. 그래서 지금 인구수 막혔어요, 율리아 선수. <laughs> 이렇게 보고 한번 떨구고요. 보고를 추가를 안 늘리죠. 오, 저는 왜 약간 치즈러시 냄새가 좀 나죠?
조금 치트같이 냄새가 나거든요. 분광기. 근데 분광기 왜 뽑았죠, 이럴 거면? 혹시 한 번 뚫을 생각을 하고 있나요, 혹시? 저는 견제를 갔으면 좋았을 것 같은데 일단은 견제 갈 생각은 안 하고 있습니다. 이게 결국에 난전 형태로 가버리면은, 자, 트리플? 테란 트리플이에요. 테란이 멀티 확 훨씬 빠릅니다. 이거 근데 이거 관측선 잡히겠는데요, 이거. 자, 이거 관측선 잡히고요. 예. 자, 이러면서 우측 병력 돌리면서, 확실히 이분이 견제 템포가 좋아요. 아니, 근데 이번 세트는 그냥 견제를 들어갔으면은, 평소 하던 것처럼 견제를 들어갔으면 훨씬 더 이득을 많이 봤을 그런 거였는데, 이거 안 들어갔고요. 이거 피해 꽤 크게 입을 것 같죠? 자, 일단은, 이거 3방향 견제하겠다는 생각이죠, 이거? 와, 이거 일꾼 싹 잡힐 수도 있습니다. 이거 레시프리오시티 선수가 일꾼 싹 잡힐 수도 있어요. 이거 누가 먼저 들어가느냐거든요, 이거는. 예. 자, 일단 테란이 먼저 들어갔습니다. 소환해줘야죠. 예, 그쵸. 소환 한번 해주고요. 근데 여기 <laughs> 테란이 막을 병력이 없어요. 근데 자, 일단은 이러면서 앞마당도 들어갔어요. 자, 이제 앞마당 빨리 정신 차리고 막아야 되고, 트리플은 그냥 내준 게 맞아요. 내주고 그냥 내가, 근데 이게 심시티가 너무 좋긴 하네요. 예, 굉장히 좋고요. 자, 이러면서 앞마당 쪽이 돼야 되는데, 앞마당 쪽이 돼야 되는데, 영. 트리플 쪽을 동시에 견제 들어가면 좋거든요. 근데 그 신경을 못 써주고 있는데 어디 가요? 어디까지 가요? 어디까지 가요? 어디까지 가요? 자, 이러고, 자, 여기다 소환, 소환, 안 돼, 안 돼. F2 썼어요. F2 썼어요. F2 썼어요. 그리고 이 분광기가 루트가 안 좋거든요. 루트가 안 좋아요. 루트가 안 좋아요. 루트가 안 좋아요. 이러면은 토스 가야 됩니다. 토스 가야 돼요. 토스 무조건, 무조건 가야 돼. 무조건. 또, 이거 버틸 생각하면 안 돼요. 공격 가야 돼, 공격. 이거 가야 됩니다. 이거 무조건 가야 돼요. 이거는. 근데 이거 왜? 왜? 아니, 왜 또 빼요? 왜 또 빼요? 왜 또 빼요? 왜 또 빼냐고요? 그리고 트리플 취소했습니다, 지금 토스.
아, 이거 테란이 많이 좋아지겠네요, 이거는. 네, 인구수 보시면은 벌써 130이거든요. 토스는 지금 인구수 막혔어요, 지금. 지금 토스는 이도저도 아닌 운영이에요, 지금. 토스는. 예, 지금 트리플 취소, 아, 이거 안 질 생각이었던 게 아니, 그러니까 취소할 생각이 아니라 그냥 실수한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상대방이 오니까 그냥 전체 이 병력 드래그 해가지고 네, 한 것 같은데, 아, 이거 실수 큽니다. 그리고 인구수가 좀 오래 막혔었기 때문에, 아, 이거 견제를 들어가는 게 맞을 텐데, 아, 이번 세트도 율리아 선수가 가져갈 것 같네요. 평소처럼 그 견제 템포를 가져갔으면은, 아, 쿼터풀 가져가네요. 근데 이거 쿼터풀까지 내주면은 이거 못 이기거든요? 토스가? 무슨 생각을 하나요? 이거, 아, 그러면 차라리 고위기사 한타 견제할 생각을 할까요? 인구수는 또 막혀 있고요, 지금. 에. 근데 이거 storm up을 해줘야 될 것 같은데. Storm up을 안 하나요? Storm up 좀 해줬으면 좋겠네요, 이거 그냥. Storm up은 일단 안 올라가고 있고. 자, 일단 이러면은 본진에 있는 일꾼 옮겨주면 좋고요. 가스도 하나 부족하기, 두 마리가 부족하기 때문에 가스 수는 좀 모자란 느낌. 와, 완전 이거 기지방어 테란이죠. 기지방어 테란. 예, 기방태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일단은 상대방이 고위기사를 가고 있는데, 상대방이 고위기사 가지고 있거든요. 아, 근데 이거 자원 너무 많이 남는데 이거 좀 돌려줘, 바꿔줬으면 좋겠네요, 이거. 예. 아, 상대방이 쿼터풀인 거 봤으면 나도 쿼터풀을 따라가야 되거든요. 안 따라가고 있어서. 그래도 희망적인 부분이라면은 업글은 진짜 압도적인 차이입니다. 업글은 뭐 거의 뭐 좀 시간 지나면은 3, 4업 될 거, 아니, 3, 1업? 3, 1업 될 거라서 보험은 참 잘 돌려놨어요. 그리고 폭풍이 있기 때문에 결국에 한타에서 폭풍이 차지하는 비중이 크거든요. 지금 병력 온 거 확인했습니다. 이러면은 고기사 더 뽑아줘야 돼요. 고위기사. 고기 더 뽑아줘야 돼요.
고위기사가 필요해요. 고위기사가 이거는 무조건 고위기사 있어야 돼요. 이거는 고위기사 있어야 돼요. 이거는. 오, 지금 들어가나요? 폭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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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폭풍. 아, 폭풍 어떻어요? 폭풍 어떻어요? 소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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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환. 제발 후방에 소환 좀 해줘요. 후방에 소환 좀 해달라고요. 자, 어쨌든 간에 지금 한 번 더 폭풍, 한 번 더 폭풍. 자, 한타 싸움 대승했습니다. 소환해줘야 돼요. 그쵸, 소환해줘야 돼요. 이거는 한타 싸움 대승했어요. 예. 지금 교전에서는 정말 한 방에 다 날려버렸기 때문에 지금 고위기사 지금 들어가면 안 돼요. 들어가면 안 돼요. 들어가면 안 돼요. 지금은 들어가면 안 됩니다. 토스 병력이 없어요. 지금 들어가면 안 돼요. 지금 거신도 한 마리이기 때문에 지금 고위기사가 없기 때문에 폭풍이 없거든요. 예. 자, 후방에 고위기사 더 소환해줘야 됩니다. 그쵸? 아니, 파수기 말고 고위기사를, 아니 파수기를 왜 뽑아요? 파수기가 아니라 고위기사를 뽑아야 되는데. 자, 인구수는 어차피 비슷해졌습니다. 역시 이 한치 앞을 모르는 이게 바로 뉴금의 맛이죠. 예. 이거 들어가면 안 돼요. 들어가면 안 돼요. 들어가면 안 돼요. 들어가면 안 돼요. 예, 들어가면 안 돼요. 이거는 아직. 어쨌든 전차가 자리 잡고 있기 때문에 아직 들어가면 안 돼요. 지금 이 병력이 싹 다 만약에 광전사거나 추적자다 그러면 들어가도 되는데 그게 아니기 때문에 들어가면 안 됩니다. 이거는. 와, 열광선 사거리업이 아직도 안 돼 있는 레시프리오시티 선수고요. 그리고 지금 테란은 업이 너무 안 돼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와, 이거 완전 해방선충인데요. 와, 이거 그냥 입구에서 심시티하고 그냥 난 쿼터풀에서 그냥 버티겠다. 네, 난 쿼터풀에서 그냥 쭉 버티겠다라는 생각을 지금 좀 가지고 있습니다. 이분. 이러면은 추적자 수를 더 늘려야 돼요. 그리고 제가 알기로 지금 레시프리오시티 선수 관문수 부족하지 않나요? 네, 지금 관문수 5관문밖에 안 되죠? 이러면 한타에서 쫙 밀렸을 때 좀 안 좋아질 가능성이 좀 있습니다. 와, 지금 그냥 요새를 만들고 계신 율리아 선수고요. 지금 유령 사관학교는 올라가죠. 아, 유령 한 마리 찍어줬죠. 근데 제가 봤을 때 이분이 유령을 그렇게 좋아하시는 분은 아닌 것 같아요. 네, 탱크 머신. 지금 거의 지금 메카닉으로 지금 전환을 했죠. 이러면서 해방선 견제 이런 거 되게 좋고요. 지금 이런 후반 타이밍에는 이런 거 반응하기 쉽지 않거든요. 소환해줘야죠. 관문 이제 늘리고요. 제일 좋은 거는 일단 저 해방선 견제로 지금 그 할 생각이었던 것 같은데, 일단은 오, 지금 들어왔어. 근데 길거리에서 만나면은 되게 안 좋거든요. 네, 길거리에서 만나면은 되게 안 좋아요. 네, 길거리에서 만나면은 테란이 굉장히 안 좋습니다. 무조건 필패예요 이러면은. 근데 전차가 많기는 하지만 이거 여기 불멸자도 많거든요. 대패. 네, 완전 대패해버렸고.
자, 분광기에서 병력 소환해줘야죠 한번. 그리고 일단 내 운영 신경 한번 써주고 있는 모습이고요. 본진에 있는 일꾼이 좀 소환해줬으면 좋겠네요. 광전사보다는 글쎄요. 어쨌든 들어가야죠 이거는. 와, 이거 완전히 그냥 근데 이거 근데 EMP를 졌다각이었어요? 예. 일단은 힘으로 뚫는데 힘으로 일단 뚫으려고 하고 있거든요. 일단은 해방선 도와주고요. 예. 소환 한번 해줘야죠. 자, 여기 쓸 필요 없고, 예, 여기 쓸 필요 없고요. 예. 본대 안 보고 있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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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요. 이거 날리겠는데요, 여기? 수비 안 해줬어요? 아, 좀만 더 점사하지. 좀만 더 점사하지. 아이고, 저거 날렸으면은 진짜 라인이 다 붕괴사 하는 건데. 자, 일단 어쨌든 간에, 잠깐만요. 이거 앞점프는 아닌 것 같은데요. 네, 앞점프는 아니에요. 일단 광전사 한 번 더 들어가죠. 예. 자, 이러면은 한 번 더 <clears throat> 기회 한번 얻었고요. 자, 일단 집정관이 이득 좀 많이 봤습니다. 이득 많이 봤어요, 집정관이. 자, 이제 병력을 다 치환해주면 되거든요, 토스가. 지금 그리고 사실 전차 해방선 조합이기 때문에 다수의 광전사 집정관만 있어도 괜찮거든요. 자, 시간 한 번 더 주나요? 시간은 한 번 더 주나요? 이게 테란이 업글이 밀려가지고 지금 이게 이 사단이 나는 거거든요. 자, 이러면서 3방향 지금 해방선 견제 좀 들어갈 생각 해주고 있습니다. 해방선 3방향이에요. 3방향. 지금 견제로 꽤나 이득을 많이 볼 수 있기 때문에, 자, 이러면서 염차까지 지금 견제해줄 생각 해주고 있고, 지금 양방향 견제 들어갑니다. 자, 3방향 견제죠. 3방향 견제 들어갑니다. 지금 이쪽 양방향 견제 들어갔어요, 지금. 예. 이쪽도 지금 해방선이 견제가 들어갔거든요. 지금 견제병을 한번 잃었어요. 여기 뒷발리겠는데. 근데 이거 <laughs> 너무 노출돼 있긴 하거든요. 이거 그냥 정면 쭉 들어가면 밀거든요. 아, 또 빼나요? 또 빼나요? 자, 일단 테란은 이 이상의 지금 발전이 없습니다. 일꾼을 지금 안 찍고 계시거든요. 예, 그렇기 때문에 이 이상은 지금 발전이 없고, 그리고 업글을 눌러야 되는데 업글도 좀 잘 안 눌러져 있어서, 자, 이거 한번 들어가야 됩니다. 이거 토스 한번 들어가야 돼요. 인구수 200이에요. 한번 들어가야 돼요. 예, 그래서 한번 교환 한번 해줄 생각 해야 됩니다. 이거.
200인데도 참으면 안 돼요. 이건 200이면 그냥 가야 됩니다. 근데 이거 병력 나눴어요. 아, 지금 되게 맛있게 여기 있거든요. 자, 일단 정면은 안 들어갈 생각이고 트리플 밀 생각인 것 같죠 지금? 그쵸? 트리플 밀 생각인 것 같죠? 근데 여기 사령부가 날아가도 굉장히 좀 유리해지거든요? 바로 들어가요. 바로, 바로 가야 돼요. 바로, 바로 가야 돼요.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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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바로, 제발, 바로. 아, 네, 이거 늦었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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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야 돼요. 빼야 돼요. 빼야 돼요. 빼야 돼요. 그러면 돌아서 이쪽으로 가야죠. 본대 봐야 돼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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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앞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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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앞점프, 제발, 앞점프, 앞점프, 앞점프. 자, 어쨌든 간에 이쪽 병력이 좀 시야 많이 뚫어줬거든요. 탱킹 유닛을 많이 잡아줬습니다. 아, 근데 확실히 메카닉 상대로는, 아니 뭐야, 메카닉 상대로는 토스상이 좋죠. 네, GG.